여러분, 연애하고 싶으시면 스마터 들어오세요. 안녕, 나는 스마터 18기 이지원이야.
안녕. 죽어가는 분위기도 살려냈던 21기 만덕이야. 스마터는 스포츠 마케팅을 좋아하거나 관심 있어 하는 사람들이 모여 스포츠에 관한 주제들로 경쟁 PT를 하면서 내가 좋아하는 스포츠의 조예를 더 깊이 하고 몰랐던 스포츠를 또 새롭게 알 수 있는 동아리야.
음? 음. 일단 스마터는 사실 정규 활동 말고도 사람들이랑 친해질 수 있는 행사들이 진짜 많았는데 내가 제일 기억에 남는 건 체육대회.
체육대회.
우리는 홍대에서 체육대회를 진행했는데 솔직히 말하면 운동한 건 하나도 기억 안 나고 끝나고 다 같이 이제 술 마시러 간 기억이 좀 뚜렷하게 남아있지.
그게 또 동아리니까.
그치. 또 우리는 술마터라고 술이 일단 중요하거든. 그 외에 지금까지 기수들이 다 모여서 같이 술 마시는 스마터데이도 있었고 실무자 특강?
음.
그리고 이게 제일 스마터의 꽃인데 학술 세미나라고 항상 기수가 끝나면 세미나를 열어서 그 스마터 사람들 외에도 같이 참여해서 공모전을 하는 게 있었는데 그게 이번 기수에 못해서 진짜 아쉬운 것 같아.
음. 가장 자세하게 말하고 싶은 부분인데, 일단 먼저 다양한 사람들이랑 대화를 하고 서로 의견을 공유하면서 내 창의력과 논리력 막 그런 게 막 그냥 팽창하는 느낌이 들어.
음. 음, 맞아, 맞아.
내 뇌가 커지는, 막 이렇게 주름이 많아지는 느낌이 들고, 그리고 혼자가 아니라 같이 이제 조를 이뤄서 PT를 만들기 때문에 다른 사람 말을 들을 수 있는 그런 경청의 자세 이것도 늘고 PPT 능력도 기를 수 있어.
음. 음.
사실 스마터 하면은 사실 사람을 자체를 얻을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
맞아, 맞아. 뭔가 같은 업계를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을 엄청 다양하게 만나고 또 이 사람들이 또 내 뭔가 나의 바운더리 내에 들어오면 다른 데 가도 다 건너 건너 아는 사람이고 막 이런 게 진짜 큰 것 같아.
맞아. 음, 아,
사람을 얻는다는 거? 응.
스포츠 마케팅에 대해 궁금해하고 그다음에 알아보고 싶었던 사람한테 굉장히 잘 어울리고, 꼭 마케팅에 관심이 없더라도 스포츠 자체를 좀 더 자세히 알고 싶다 하는 사람에게도 나는 굉장히 추천해주고 싶어.
응. 음. 근데 뭔가 그럼에도 약간 하나만 덧붙이면 개인보다는 단체로 어쨌든 PT 활동을 하는 경우가 훨씬 많기 때문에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서 능동적인 마음으로 열심히 임할 자세가 있는 사람들이 좀 더 훨씬 수월하게 활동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어, 맞아. 음, 맞아, 맞아.
나는 스마터 하면 이거는 꼭 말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 그 스마터에서 전부터 내려오는 전설이 하나 있잖아.
음,
한 기수마다 한 커플은 꼭 탄생한다.
그치.
우리 기수 때에도 뭐 전 기수 때도 다 있었거든.
음.
오빠 기수도 혹시 그랬는지.
사실 또 21기의 핵심으로서 이건 또 안 짚고 넘어갈 수가 없는데, 확실히 이제 스마터를 하게 되면서 자주 만나고 서로 이제 PT를 만드는 과정 속에 생기는 희로애락, 그 희로애락을 느끼면 호감이 안 생길래야 안 생길 수가 없지.
아, 그치. 응, 있지. 음.
이제 코로나로 대면 회의가 어려워지다 보니까 회의를 화상회의로 했단 말이야.
음.
이제 맞아, 맞아.
아, 줌 막 이런 걸로? 아,
집에서 회의를 하니까 이제 재밌는 게 다들 막차 탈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제 회의를 하면서 원래는 급하게 막 마무리하고 이랬었는데 그럴 필요가 없어서 새벽까지 이제 회의하고 떠들고 막 그게 코로나 스마터의 가장 큰 변화라고 생각을 해.
아, 어, 와, 음,
우리가 많이 만날 때는 일주일에 5번 정도 만날 때도 있었고 적게 만나도 최소 2번은 꼭 만나야 됐었어. 기본적으로 스포츠 되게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모였기 때문에 관심사가 이제 겹쳐서 좀 제한된 환경 속에서도 친해지기 더 쉬웠고, 그래서 말 놓는 거는 물론이지.
음,
그러니까 뭔가 상대방에 대한 연장자의 의사가 없어. 그냥 <laughs> 어쩌다 보면 말이 놓아지고.
맞아. 오빠라고도 잘 안 불러.
어?
그치?
어, 그래?
아, 그래?
<laughs> 너가 오빠를 생략했구나, 많이.
아니야? 아, 오케이. 그건 내 문제였네. 어, 계속 말해줘.
<laughs> 그래서 되게 자주 보면 좀 가족보다 오래 보는 경우가 있어, 진짜.
음, 맞아, 맞아.
그리고 나 같은 경우에는 밤에 회의를 하고 아침에 회의를 했던 적이 있었어.
음, 음,
저녁에 9시까지 회의를 하고 아침 7시 반에 만난 적이 있었단 말이야. 서로 시간이 안 겹쳐서.
와, 어.
그래서 막 우리가 만났을 때 되게 가족 같은 느낌이.
이게 대외 활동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MBTI E가 많이 보여. <laughs> 이건 진짜 어쩔 수 없단 말이야.
이, 짝, 자.
어, 다 E야. 그러면 이제 다 같이 막 술 엄청 마시고 새벽까지 밤새 마시고 그랬던 것 같은데 코로나 풀리면 더 재밌지 않았을까 좀 아쉬워.
음, 음. 아, 풀렸으면 더 많은 역사가 만들어지지 않았을까 싶지만 좀 아쉽게.
맞아. 흑역사도 되게 많이 만들어져. 술 마시면 약간.
듣기로는 한 1기가 정도 있던데 <laughs> 흑역사? <laughs> 1기가 정도 있다 그러던데.
누가 푸냐 그거 비밀이야.
다 나열하면 8만 대증형 수준으로 <laughs> 사진들.
맞아.
어.